기마 잠기고요. 차문 열어주고 마 올라가고요. 포 넘고요. 열고 중앙상 가고요. 포 넘어주고 수비 좀 하고요. 일단 수비하고 공격을 가겠습니다. 상이 올라온다는 이야기 같고요. 음... 왕을 내리고 포가 넘고요. 왕이 이쪽으로 갑니까? 제 포가 여기 왔는데 이쪽으로 가면 음, 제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이죠. 일단 올려가지고요. 싸움을 한번 하자고 하고 잡고 음, 상이 가고요. 차가 나왔네요. 차 가라고 하고요. 차가 와도요. 상을 잡지는 못하죠. 포가 이쪽에 있으니까 잡지는 못하고 음, 옆으로 하고요. 상이 잡겠죠. 상이 안 잡으면 계속 오고요. 잡으면 차 가서 한번 달라고 하고 뭔가로 지키겠죠. 차가 오든 뭔가 올 거고요. 근데 여기 왔던 상이요. 갈 곳은 없어요. 못 돌아가잖아요. 차 때문에. 그래서 이걸 잡으면은 이 상이 좀 위험하긴 할 겁니다.
여기 상이 나와서 여기 양득하겠다고 하면 포가 따라가면 차는 비켜야 되니까요. 그런 점이 있고, 아, 여기 누르러 온다. 음, 일단 차가 이렇게 갈게요. 옆으로 하면 외통수죠. 그래서 병을 못 움직이고요. 어, 차가 와서 지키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죠? 차가 와서 지켰고요. 음, 일단 이렇게 갈게요. 또 한번 가고, 음, 차를 넘어서 달라고 하면 붙일 때 일단 잡고요. 상은 피해주고, 상이 피하면은 아, 조금 애매하네요. 차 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요 밀 거예요 아마. 마 잡고요. 마 주고요. 대신 여기 왕이 있는데 포가 있죠. 저는 그거를 볼 수 있고, 음, 상이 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 상이 피하면 차가 잡으러 오겠네요. 차가 잡으러 온다. 상이 이쪽으로 피하고 잡을 때 상이 가서요 말을 달라고 할게요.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내려오니까 열질 못하죠. 차가 있어서요. 올려서 와야 되는데 음, 차 가서 달라고 하고요. 상이 갈 곳이 없으니까 차가 올라올 텐데요. 포로 잡으면 됩니다. 상이 어딜 공격하고 막아 나와서 포를 걸 수도 있는데 지금 공격할 곳이 없어요. 음, 상 달라고 가고요. 아, 여기 상 있나요? 아, 그러네요. 아, 여기 상으로 안 잡았어요. 일단 좋은 자리로 올라가고요. 아, 여기 상으로 잡았으면은 제가 안 좋았는데요. 포가 걸리잖아요. 돌아와 주고요. 당겨오고요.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건데 당겨오면 상이 나와서 차를 달라고 하는 그런 게 되긴 하네요. 그런 게 됩니다. 네, 여기서요. 마가 가서요. 마가 좀 올라가고 상장 있나요? 상장? 상장이 조금 그러네요. 음, 상장을 부르면 일단 사로 한번 막아야 되고요. 차 가라고 하면 대를 한번, 아니면 이쪽으로 피한다. 아, 눌렀어요. 한번 올려주고요. 상장은 이제 옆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. 아, 잡으면 말을 잡는다. 와, 좋은 수네요. 좋은 수고, 대를 하면 잡고 잡을 때 잡으면 올라간다.
일단 이건 대를 할게요. 음, 여기 오는 수를 생각 못했습니다. 피하면은 그냥 잡고요. 차가 잡으면은 아, 이거는요, 마가 못 잡아요. 포장이라서요. 음, 종종 이런 실수 나오죠. 저도 많이 했던 실수인데 지금 이거를 대를 하면요, 마로 잡겠다는데 포장이라서요, 마가 못 잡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잡으면요, 끼우죠. 포 잡혔죠. 포가 넘어와서 지키면은 외통수니까 포가 잡힙니다. 뭐 이렇게 밀고 올 수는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점수차가 십 점 정도 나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이 났고요. 기마장기였고요. 초반은 제가 구포진으로 수비를 좀 했습니다. 잡고 상 가고요. 어, 여기서는 상이 잡으면요, 이렇게 가죠. 차가 와서 지키면은 또 올려서 가라고 하죠. 조를 병을 올려서 지키면요, 포가 넘어가서 차 가라고 하죠. 그럼 차가 이렇게 가서 못 지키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이런 수는 있네요. 여기 상을 달라. 그래도 뭐 이거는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장군 부르면 이렇게 지킬 텐데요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차 가라고 하면 여기선 또 차가 잡히네요. 갈 곳이 없어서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제가 그냥 주더라도요, 상이 잡으면 그 후에 제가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올렸고요. 근데 안 잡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, 이것도요, 여기 잡으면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잡고요, 이렇게 되고, 대신 여기 저는 포장을 부를 수 있는데 상대방은 포가 아직 못 왔죠. 한번 넘을 수는 있는데요. 음, 넘으면은 여기를 잡는 것도 있습니다. 마가 이렇게 나오면은 포장을 부를 수 있죠.
그러면 뭐 아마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죠. 그러면은 들어가겠다고 하고 왕이 올라올 거고요. 약간 뭐 이런 진행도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잡고 가겠다 그렇게 했더니 갔고요. 잡고 상을 여기서 잡히면요, 이거 못 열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잡혔습니다. 달라고 가고, 아, 이거 제가 실수인데요. 이거 이렇게 했으면은 많이 좀 곤란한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포로 잡겠다 해야 되고요. 근데 상이 또 이런데 가면 음, 이거는 돌아오고 막아가서 대를 하자고 하면 좋겠네요. 근데 이렇게 가면은 지금 포가 넘겠죠. 포가 넘을 거고, 여기까지 잡고, 좀 모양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 상은 이제 들어가겠죠. 들어가고 뭐 이 정도 있었겠네요. 들어왔고요. 오고 여기에서 이제, 아, 이거 오는 거 생각을 못했어요. 저는 여기 갔다 오는 것만 생각했는데 바로 갔어야 되나요? 붙였을 때 차달라 이러면은 피할 때 이렇게 피하겠죠. 어디 잡고 잡으면은, 이렇게 차를 걸면요 아마 내려오겠죠. 내려오고 전 포달라고 가서, 아, 포달로 못 가죠. 그래서 어쨌든 이거 오는 거는 제가 생각 못 했는데요. 이렇게 와가지고 대를 해서 여길 손해 보더라도요, 잡으면은 이렇게 하고 대를 한 이후에 한번 움직여 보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다시 오던지 해가지고요. 근데 여길 잡으면서 이게 마가 못 잡죠, 포장이라. 그래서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납니다.